안녕하세요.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. 중력에 대항하여 사람이 들어올릴 수 있는 물체의 무게에 도전하는 스포츠로 올림픽 종목 중 역도는 아무리 뛰어난 선수일지라도 자기 몸무게의 약 3배 정도를 넘기기가 아주 어렵다고 합니다. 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수원화성도 크고 무거운 돌들로 성벽을 둘러싸고 있는데요. 그렇게 무겁고 큰 돌을 사람이 어떻게 쌓을 수 있었을까요? 바로 둥근 바퀴에 튼튼한 줄을 미끄러지지 않도록 감아 무거운 물건을 움직일 때 사용할 수 있는 도구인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한 거중기를 사용했답니다. 그래서 당시 24kg의 힘으로 무려 625배나 되는 15톤의 돌을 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. 도르래는 축이 고정되어 있는 고정 도르래와 물체와 함께 축이 이동하는 움직 도르래 두 종류가 있는데요. 지금부터 이 두 가지의 도르래를 이용해서 물건을 움직일 때의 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앞에 준비되어 있는 준비물로 도르래를 이용한 물체의 이동을 확인해 볼 텐데요. 지금 여기 막대에 걸려있는 도르래가 있는데 이 도르래는 지금 움직일 수 없도록 고정되어 있는 고정 도르래입니다. 줄을 감아놨는데 한쪽 끝에다가 무거운 물체를 이렇게 달려있다고 한다면 이 물체를 위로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보통은 물체를 위로 들어 올려야 되죠. 그렇죠? 그런데 고정 도르래를 사용한다면 힘을 반대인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서 물체를 들어 올릴 수 있는 도르래예요. 그래서 물체를 들어 올릴 때 힘의 방향은 내가 편리한 방향으로 바꿀 수 있고, 다만 달려있는 물체와 거의 같은 힘을 주어야만 이 물체를 이동할 수 있는 그러한 원리가 있습니다. 이것은 고정 도르래를 이용한 거고요. 움직 도르래라고 한다면, 자, 이렇게 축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중간에 떠 있고 그 도르래에 물건을 제가 한번 달아볼게요. 달고 이렇게 이 물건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? 똑같이 위로 이렇게 끌어당기면 물체가 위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죠. 자, 그런데 여기에 지금 도르래에 지금 매달려 있는 줄이 몇 개예요?
양쪽으로 하나, 두 개가 지금 매달려 있죠? 그렇지 않나요? 네. 그래서 한쪽의 줄을 잡아당겼는데도 마치 양쪽에서 두 사람이 똑같이 이렇게 끌어올리는 효과를 낼 수 있어요. 그래서 달려있는 무게의 절반의 힘만으로도 물체를 들어 올릴 수가 있는데, 단지 힘의 방향은 내가 조금 힘들더라도 위쪽으로 들어 올려야 된다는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움직 도르래입니다. 그래서 이 도르래는 단독으로 사용되기보다는 고정 도르래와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자, 우선 고정 도르래는 이렇게 힘의 방향을 바꾸기 편리하기 때문에 국기 게양대, 태극기를 달 때 이용하기도 하고, 그리고 블라인드에도 이용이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고정 도르래와 움직 도르래를 이번에는 한 번에 연결을 해서 확인을 해볼 텐데요. 무거운 물체를 달고, 그리고 이것을 다시 고정 도르래에 연결을 해서 자, 물체를 들어 올린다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, 고정 도르래의 특징은 힘의 방향을 아래쪽으로 바꿀 수 있는 특징이 있죠. 그리고 움직 도르래는 이 달려있는 물체의 무게의 절반의 힘만으로도 물체를 움직일 수 있는 특징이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, 이렇게 두 가지를 복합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복합 도르래라고 불려지게 된답니다. 그래서 움직 도르래는 고정 도르래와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힘의 효과를 절반으로 줄일 수가 있는 그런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동 도르래의 숫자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그만큼의 힘은 더 적게 들이면서 물체를 움직일 수 있는 것이랍니다. 이렇게 고정 도르래와 움직 도르래를 확인해 봤는데요. 그럼 이 도르래를 이용해서 친구들은 우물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친구들과 함께 도르래를 이용한 우물 만들기를 해봤습니다. 자, 지금은 두레박 우물 만들기가 되겠는데요. 고정 도르래를 이용해서 물을 담아서 들어 올릴 때 사용을 했습니다. 우리 친구들과 도르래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본 시간이었는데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과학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친구들, 안녕!